아까 너무 좋았어요.
아, 진짜요?
어, 우리 감독님들이 막 박수 치고 막 너무 좋다고 난리가 났어요.
아, 아까 박수 치셔가지고 한 번 더 찍는 거라고.
아, 어떻게 엔딩 포즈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저 그 최대한 참으면서 씩씩 됐거든요.
아, 어떻게 요번 엔딩 포즈 혹시 토끼 가능할까요?
예, 토끼로 가겠습니다.
어! 자, 그러면은 우리 어, 댄서분들도 고생 많으십니다.
박수 한번 쳐줄까요?
네, 야. 어, 저 이거 할 때 너무 멋있어요. 이거 할 때 너무 멋, 이거 할 때 너무 멋있으세요. 근데 아까 리허설 때 온유 씨도 옆에서 막 하시던데. <laughs>
은근 좋아합니다, 제가. 예.
네, 아, 우리 너무 또 친하시니까 그렇게 막 하시는 것 같은데. 자, 그럼 우리 오엠피 방송국 마지막 사녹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잠깐만 아껴주세요. 연기 채우고 갈 거예요. 우리 콘서트도 같이 했던 친구들도 있어요. 거의 대부분이지만. 자, 갑니다.
소음과 적막 경계를 지키는 잃어버린 이 자유로운 눈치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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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픈 대로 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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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가 돼 feel. 하나둘 시선을 모아 달빛을 켜고 You and I 지금부터 animals. You and I 지금부터 animals. 스쳐만 봐도 알지 animals. You turn into animals. 이리저리 찾아 You turn into animals. Tonight we will survive. The dream is not far away. Leave yourself to the ocean as much as you like. Yeah, Seoul, Tokyo, New York, Paris, Beijing, Singapore, Sydney, Sao Paulo, Berlin, Thailand, Amsterdam. Everybody feel it. 달빛을 켜고 You and I 지금부터 animals. 가자! You and I 지금부터 animals. 슬쩍만 봐도 알지 animals. You turn into animals. Right, go and stop, 조금 더 나가나. 이리저리 찾아 You turn into animals.
감사합니다. 어, 재밌게 봤어요? 제가 방송을 안 하다 보니까 여러분께 어, 사전녹화 시스템이 이런 거였다 라고 좀 알려드리고 싶기도 하고 이 분위기를 좀 느끼고 싶으실 것 같아가지고 따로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늘 어, 여러분과 함께 만든 이 영상을 아마 예쁘게 편집되어서 또 하나의 무대 영상으로 나가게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처음부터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어, 정규 이 집이 드디어 출발했는데요. 저 그 미국 투어 가기 전에 요걸 다 만들어 놓고 갔어요.
그래서 그 뒤로는 계속 끝도 없이 다른 거, 다른 거 어떤 걸 해나갈까 또 이렇게 생각하다가 월드 투어까지 하게 됐고요. 여러분이 함께 해주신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처음부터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그리고 앞으로도 함께 해주실 거니까 그 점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최대한 공연을 많이 하려고 하고 있어요. 제가 할 수 있는 공연들은 많이 많이 잡아서 여러분과 가까워질 수 있는 시간을 좀 만들려고 하고 있는데 그런 점은 괜찮으시죠? 이제 곧 콘서트도 바로 앞에 있잖아요. 네, 이제 십육 일 정도 있으면 팔월 이일, 삼일 이렇게 콘서트를 하니까요. 여섯 시, 네 시 이렇게 진행이 될 거니까 아마 끝나고 나고도 해가 앉아있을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그래서 콘서트 보시고 열심히 또 즐기시러 어딘가에 가셔도 되고요. <laughs> 제가 이번에 좀 중요하게 생각하고 말씀드리고 싶었던 그 소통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누구하고 하셔도 상관없고요. 그냥 여러분이 행복하기만을 바랄 뿐입니다. 앞으로도 더 멋진 모습으로 더욱더 좋은 활동하는 온유 될 테니까요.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오늘부터 활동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오늘 너무 감사했어요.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 오늘, 오늘 멀리서 왔다. 어디, 어디? 어?
대만! 대만! 대만!
홍콩.
대만!
창원, 어? 홍콩.
대만!
싱가포르.
대만!
일본? 대만. 후쿠오카. 또 브라질? 브라질? 베이징, 베이징. 베이징 있잖아. 베이징. 아르헨티나? 아라비아? 아라비아. 아르헨티나? 아, 아, 아. 고마워요. 고마워요. 앞으로도 재밌게 이렇게, 어, 함께 할 수 있는 무대들 많이 만들 테니까 앞으로 자주 봐요. 안녕, 잘 가고. 아, 오늘 비 그쳐서 다행이다. 조심히 가요. 이제 앞으로 비가 또 많이 온대. 그래서 조심히 자빠림 조심하고. 안녕, 고마워요. 나중에 또 봐. 사랑해. 안녕.